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때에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가운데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는 임신할 수 없어서 자식을 낳지 못하였다. 주님의 천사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 말하였다. 보아라, 네가 지금까지는 임신할 수 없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조심하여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아라. 부정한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이의 머리에 면도칼을 대어서는 안 된다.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 사람이기 때문이다. 바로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하는 일을 시작할 것이다. 여인은 곧바로 남편에게 가서 말하였다. 하나님의 사람이 나에게 오셨는데 그분의 모습이 하나님의 천사의 모습과 같아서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분이 어디서 오셨는지 감히 묻지도 못하였고 또 그분도 나에게 자기 이름을 일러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내게 말하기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제부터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 사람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마노아가 주님께 기도드렸다. 주님, 우리에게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셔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떻게 하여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마노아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주님의 천사가 다시 여인에게 왔다. 그때 그 여인은 밭에 앉아 있었는데 남편 마노아는 아내와 함께 있지 않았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단지 나실인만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도 나실인과 동일한 규례를 따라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나실인으로 제사장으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실인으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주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